태평양 한가운데 지도에도 없는 미스터리한 거대 섬이 있다고 합니다. 과연 그 섬의 정체는 무엇인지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1994년 찰스무어는 요트를 타고 LA에서 하와이까지 횡단하던 중 바다 위에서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합니다. 태평양 한가운데에서 쓰레기로 이루어진 거대한 섬을 발견한 것입니다. 태평양 거대 쓰레기 지대, 통칭 GPGP라 불리는 이 지역은 하와이와 캘리포니아 사이 북서태평양 쪽에 집중적으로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 쓰레기들은 전 세계 바다에 버려진 부유성 쓰레기들이 원형순환 해류와 바람의 영향을 받아서 모였습니다. 매년 강에서 바다로 유입되는 플라스틱의 양은 240만 톤에 이릅니다. 이 태평양 거대 쓰레기 섬은 약 8만 톤에 달하는 플라스틱 조각 1조 8천억 개가 둥둥 떠다니는 것으로 추정되었으나 실제로는 이보다 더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쓰레기 섬은 2011년 경에는 대한민국 면적의 절반 정도였지만 2018년 경에 크기가 급속도로 불어나 무려 한반도 면적의 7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대서양, 인도양, 북극 등에도 쓰레기 섬이 존재하며 그중 북태평양 쓰레기 섬이 가장 거대합니다. 그렇다면 이 플라스틱 쓰레기들은 바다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GPGP에 떠다니는 물체는 해양 생물보다 플라스틱이 180배나 많습니다. 이 플라스틱을 먹이로 착각하거나 자기도 모르게 먹게 되는 해양 생물들의 피해가 막심합니다. 또한 해마다 100만 마리의 바닷새와 10만 마리의 해양 포유류가 바다 플라스틱 때문에 목숨을 잃습니다. 모든 바닷새의 44%와 고래류의 22%가 몸 안이나 주위에 플라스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죽은 알바트로스의 뱃속에 플라스틱 덩어리가 가득 들어있는 사진이 공개돼 전 세계에 충격을 주기도 하였습니다. 플라스틱으로 오염된 해양 생태계는 인간에게도 악영향을 끼칩니다. 물고기의 몸에 미세 플라스틱이 축적되고 결국 먹이 사슬을 통해 인간의 몸속에도 미세 플라스틱이 쌓이게 됩니다. GPGP의 해양 쓰레기의 문제의 심각성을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해 온라인 미디어 기업 라드바이블은 플라스틱 오션 재단과 협력해 유엔의 GPGP를 정식 국가로 인정하기를 요청했습니다. 정식 국가로 인정되면 유엔법에 따라 주변국이 청소를 해야 할 의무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의 정식 국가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네 가지의 조건이 필요한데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명확한 국경. 두 번째, 인구. 세 번째, 정부 수립. 네 번째, 네트워크입니다.
쓰레기섬은 LA와 하와이섬 사이 명확한 위치에 자리하고 있으며, 정부 수립을 위하여 007의 배우 주디 덴치가 나라의 여왕을, 프로레슬러 존시나가 국방부 장관을 맡았습니다. 또한 시민을 모집 후 첫 시민을 자처한 미국의 전 부통령인 알고어를 포함한 총 20만 명의 시민이 모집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라드 바이블의 광범위한 온라인 커뮤니티를 활용해 네트워크를 형성하였고, UN 측에서는 이 안건을 아주 창의적으로 관심을 유도하였다며 GPGP를 정식 국가로 임명하였으며, 공식 통화로 debris가 고안되었으며, 이 화폐에는 쓰레기에 고통받는 고래, 거북이, 물개 등이 등장하였습니다. 또한 자체 국기, 여권, 공식 우표가 존재하며 누구라도 쓰레기 섬에 방문하게 된다면 여권 도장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GPGP를 없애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GPGP에 부유하는 수많은 쓰레기는 미세 플라스틱 등 육안으로 확인하기 어려운 입자들이 많아 위성이나 항공사진으로도 그 규모를 파악하기 힘듭니다. 그렇기에 무엇보다 쓰레기섬이 더 커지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이 절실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배달 음식의 수요가 늘어나면서 일회용품의 사용이 늘어나는 지금 플라스틱 일회용품 및 비닐봉지 등의 사용량을 줄여나가야 할 것입니다.